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대전시 유성구 노은동에 있는 예, 지상 오 층 건물을 소개하러 나왔습니다. 본 건물은 예, 유성 아이씨에서 차로 오 분, 또 유성 월드컵 경기장에서 차로 오 분, 그리고 유성 월드컵 지하철역에서 도보로 오 분 거리에 있는 지상 오 층 건물입니다. 본 건물은 대지가 사백이십팔 점 육 제곱미터이고 건물은 천사백구십육 점 이 제곱미터입니다. 오 층 건물로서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사 층까지는 임대가 되어 있고 지상 오 층은 현재 공실인데 뭐 사무실로 세는 금방 바로 계약이 될 것 같습니다. 본 건물은 예, 매입하셔가지고 사옥으로 쓰셔도 아주 좋습니다. 아, 지하철역에서 오 분 거리에 있고 유성 아이씨에서 차로 오 분 거리에 있어서 회사 사무실 사옥으로 쓰기 아주 적합한 건물입니다. 또 본 건물은 대도로를 마주보고 있고 주변에 아파트 또 근생시설이 가운데 있어서 매입하시면 임대 수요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자, 이 건물은 본 오 개층 건물 중 오 층입니다. 현재 오 층만 비어 있고 오 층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고 오 층 면적은 이백구십구 점 이사 제곱미터입니다. 자, 건물 내부 아주 깨끗하게 청소되어 있는 건물 내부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이 건물을 매입하셔가지고 오 층을 사옥으로 쓰셔도 아주 좋습니다. 자, 멀리 오 층에서 바라본 전망도 지금 보고 계십니다. 자, 오늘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. 사월 달이어서 산 멀리 녹음도 아주 우거지고 바로 앞에 대전 노은 농수산물 시장도 보고 계십니다. 대전시 유성구 노은동에 있는 준주거지역에 위치한 지상 오 층 건물을 소개하러 왔습니다. 본 건물은 유성 아이씨에서 차로 오 분 거리에 있고 농수산시장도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. 또한 대전 월드컵 지하철역에서 걸어서 도보로 오 분 거리에 있는 아주 좋은 건물입니다. 본 건물을 매입하셔가지고 또 벤처 또 기업 사옥으로 쓰셔도 아주 좋습니다. 본 건물은 이천오 년도에 준공이 되어 있고 엘리베이터가 있고 예, 지상 오 층 건물입니다. 현재 오 층만 비어 있으니까 매입하셔가지고 아, 사옥으로 쓰셔도 아주 좋습니다. 본 건물은 현재 매매가가 삼십팔억입니다. 본 건물이 마음에 들으시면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아주 친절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